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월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 마감 코스피 마감 방송을 하는데 오늘 또 올랐어요. 뭐 소폭이지만 뭐 4포인트인가? 소폭이지만 그래도 갭으로 하락했다가 오른 게 벌써 3일째예요. 급락해서 시작한 다음에 완력으로 쫙 끌어올리는 거. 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유가 뭘까 한번 우리 고민을 해봅시다. 네, 그래도 뒤통수 인사, 앞통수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할까봐 제가 뒤통수만 보여드립니다. 예, 핑컬파마. 예, 핑컬파마 하니까 뭐 나이를 막 추정을 하는데, 아이, 우리 애도 요즘에 핑컬파마 해달라고 그래요. 네, 마치도록 한 게 아니라, 예, 봐요, 자꾸 뭐 핑컬파마 뭐라 그러니까 제가 마친다고 그러잖아요. 자, 제목 마감시황 아시아 폭락에도 나홀로 상승 마감. 이유는 네 마녀. 여기 세 마녀네, 세 마녀. 네, 말레피센트인가? 이거 영화 재밌게 봤어요. 진짜 이렇게 약간 환상적인 그러니까 마녀 영화인데 멋있었어. 너무 환상적이었어. 네, 이번 주 목요일이 Quadruple Witching Day죠. Witching이 마녀잖아요, 마녀. 네 마녀의 날, 뭐 선물 옵션에다 개별 종목에다가 뭐 다 나오는 날이라서 그것 때문에 제 짐작으로는 외국인들이 지금 선물 포지션을 진작부터 매수 쪽으로 구축해놨기 때문에 급락했을 때도 끌어올리고, 원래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 수익 좀 났을라나? 아니면 본전 됐을라나? 그러니까 손해봤다가 본전 났을라나? 제가 정확한 포지션 수치는 모르겠는데 아마 여기서 이 근처에 아마 끝나면 대충 똔똔으로 끝나지 않을까 아마. 그래서 억지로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빠지면 올리고 빠지면 올리고, 그래서 옵션만 양쪽 다 녹아내리는 그런, 물론 콜이 망했다가 풋이 망했다가 최근에는 이제 콜이 승했죠. 네. 오늘 자, 아시아 시장 일단 망한 걸 먼저 볼게요. 먼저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미국 금요일 마감장을 먼저 볼게요. 그래, 그 순서를 그렇게 하고서 아시아를 보겠습니다. 다우는 조금밖에 0.1% 빠졌으니까 뭐 거의 약보합인데 나스닥이 많이 빠졌죠. 그리고 러셀 2000은 뭐 이렇게 뭐 폭등했어? 이게 맞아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약보합 선방했어요. 엄청 선방했어요. 그다음에 운송지수 오르고 유틸리티 오르고 대부분 올랐고요. 그 다음에 emerging market, MSCI emerging market이 급락을 했는데 사우스 코리아는, 그러니까 우리 MSCI 코리아는 별로 조금밖에 안 빠졌어요. 엄청 선방했어. 다우 글로벌은 좀 빠졌고요. 그래서 여기서 먼저 요렇게 미국 다우 보면은 최근에 급락을 이기고 반등했다가 약보합 선방. 근데 나스닥은 반등한 것보다 더 빠졌어요. 이렇게 일단 이걸 보고서 아시아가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요건 먼저 보야죠. 5일 동안 다우가 이렇게 움직였고 나스닥은 좀 하향 추세. 다우는 하향하다가 이제 약간 저점 높이는 추세. 이렇게 돼갖고 분차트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30분 차트. 요날 요렇게 끝났어요. 금요일날 요렇게 선방하고 끝났어요. 급락했다가. 근데 나스닥은 급락했다가 별로 반등을 못했어. 그거에 비하면 우리 코스피 급락했다가 오늘 엄청 반등했죠. 그러니까 4포인트 플러스지만 그래도 엄청 선방한 거죠. 그래서 MSCI 코리아 보면 여기서 요거만 볼게요. 요거만 일봉만 볼게요. 조금 밀리긴 했지만 그동안 이 3일 동안 오른 거에 비하면은 엄청 선방한 거죠. 그냥 박스권 중간쯤에 지금 회귀했다고 그럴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아시아 시장 마감한 걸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볼게요. 일단 코스피 4포인트 플러스 0.17이니까 뭐 강보합, 코스피 200도 강보합, 코스닥은 꽤 빠졌네. 몰랐는데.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선물을 안 사놨나 보다. 코스피만 사놓고, 에이 좀 코스닥도 좀 사놓고서 좀 땡겨주지 그랬어. 자, 니케이 급락은 아니지만 이것도 많이 회복한 거예요. 아까 막 한 300포인트 마이너스 300엔 마이너스 났다가 지금은 마이너스 100엔이니까 0.36이니까 마이너스 0.36, 뭐 그저 그래요. 자, 홍콩이 급락했어요. 아직 홍콩이랑 중국이랑 아직 진행 중이에요. 이게 여기 연두색으로 시계되어 있는 거는 아직 장이 안 끝난 거예요. 진행 중인 거예요. 저 항생을 보니까 어우 400포인트 정도 빠졌네요. 1.66%. 뭐 오늘 오니까 오늘 문자 그 알람이 계속 또 막 신저가 신저가, 뭐 홍콩 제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은 그 부동산 개발업체 있잖아요. 헝다도 마찬가지고 계속 신저가가 나오는 거야. 홍콩은 진짜 큰일 났네. 그다음에 중국 0.5% 마이너스니까 이 정도면 뭐 그동안 며칠 한 2, 3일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밀렸어. 그 다음에 대만은 대만 끝났네. 대만은 약보합. 자, 지금 주요 아시아 국가 중에 마이너스 난 나라가, 그러니까 플러스 난 나라가 진짜 코스피밖에 없어. 진짜 대단해요. 왜 이유는 뭐라고요? 내 마녀 날 그때까지 어떻게든 자기네들 포지션 유리한 대로 완력으로 지금 시장을 붙들어 매놓는 것 같아요. 오늘도 보세요. 3일 연속 미국 폭락할 때 개파락했다가 오히려 플러스를 더 내버리고 더 내버리고, 오늘은 그래도 뭐 20, 30포인트 플러스는 안 냈네. 4포인트 정도. 약간 힘이 붙이나? 네, 어쨌든 대단해요. 자, 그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 끝난 거. 오늘 장이 마이너스로 시작했다가 쭉 떨어졌다가 이거 나와라. 네. 쭉 하루 종일 끌어올려서 하루 종일 끌어올리다가 막판에 살짝 이제 고개 숙이긴 했지만 엄청나요. 근데 나스닥은 뭐 그렇게 많이 반등을 못했네요. 그래도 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꽤 반등을 했어요. 자, 지금 요거를 이제 핸드폰으로 볼게요. 30분 보면 볼게요. 자, 지금부터 볼게요. 잘 보세요. 여기 떨어졌다가 쫙 올렸죠. 떨어졌다가 쫙 올렸죠. 그 다음에 이날도 약 마이너스로 시작했다가 쫙 올렸죠. 자, 오늘 여기서 시작했다가 쫙 밀렸다가 쫙 올려갖고 이렇게 끝났죠. 그러니까 뭐냐면 떨어지면 올리고 하여튼 계속 얘는 지금 뭐냐면 우상향이야 무조건. 뭐 빠졌어도 우상향, 보합이었어도 우상향, 빠졌어도 오늘같이 우상향. 그러면서 거의 빠지기 전에 전고점까지 다 왔네. 그쵸? 다 거의 V자네, V자. V자네, V자. 저 어렸을 때 V라는 영화 있었는데 그 외계인 파충류 그거 되게 재밌었는데 막 혓바닥 막 길고 막 쥐를 막 먹는 것도 나오고 그랬는데 V 아세요? V? V를 어렸을 때 V를 볼 정도면은 노땅인데 노땅. 저는 신땅이에요. 91년생 31살. 자, 일봉을 볼게요. 일봉. 자, 일봉을 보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반등했다가 죽여버리고. 지금 7월 달부터 보면 6월 달부터 마찬가지죠. 또 반등했다가 더 죽이고, 반등했다가 더 죽이고, 반등했다가 죽이고. 자, 이번에는 성공할까? 이렇게 올라갈까? 출렁출렁하면서 올라갈까? 아니면 이번에도 또 그동안처럼 이 하락 추세대 내에서 반등했다가 죽이고 이거를 반복할까? 아, 이번은 좀 다르다? 글쎄요. 좀 그전이랑 세기는 달라요. 왜냐면 양봉이 워낙 커. 왜냐면 그전에는, 자, 차이점 볼게요. 지금은 양봉의 빨간색이 좀 진하고 길죠. 왜냐면요, 그전에 반등할 때는요, 갭으로 상승한 다음에 올리고, 갭으로 상승한 다음에 올리고. 여기 보세요. 갭이잖아요. 다 갭이잖아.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떨어져서 시작하고, 마이너스 시작한 다음에 쫙 올리고, 마이너스 올리고, 올리고, 계속 시초가가 마이너스인데, 그것도 급락인데도 불구하고 쭉쭉 올리니까 양봉의 길이가 크지. 그건 조금 다른데, 자, 이 하락 추세를 진짜 돌파하려면 엄청난 강한 상승의 모멘텀이 필요한데 미국이 자꾸 도와주질 않아요. 그동안은 미국 올라갈 때 우리 빠졌으니까 미국 빠지면 우리가 오르나나? 디커플링? 네, 지금 일봉은 요런 상태예요. 지금 핸드폰으로 주봉을 볼게요. 주봉 보니까 아직은 뭐 하락 추세대 내에서 크게 벗어난 것 같지는 않아요. 종가로만 연결하면요, 제자리에 제자리, 제자리. 여기 이건 장중꼴이잖아요. 종가만 연결하면 제자리에요, 제자리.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따가 삼선전환도 볼게요. 자, 월봉. 월봉은 지난달 빠진 거를 거의 다 회복했죠? 자, 거의 다 회복했습니다. 5개월 연속 하락한 다음에 반등했습니다. 자, 5개월 연속 하락한 적이 최근에는 없었죠? 없었어요. 5개월 연속 하락한 게 2014년도에 있었나? 어렴풋하게 기억은 나는데, 자, 핸드폰 그만 보고 이제 HTS를 보겠습니다. 자, 순서는 코스피, 코스피 200, 레버리지, 삼성전자, 곱버스 이렇게 항상 5개의 지수를 똑같은 포맷으로 비슷한 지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어서 볼 겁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면 요게 일봉 3개예요. 요게 주봉이고요. 월봉이에요. 자, 아니, 상세히 보겠습니다. 자, 일봉 볼게요. 일봉. 아까 말했듯이 올리고 떨어지면 올리고 떨어지면 올리고 떨어지면 올리고 그래가지고 딱 닿네. 요 선이 무슨 선이게요? 가느다란 선, 여기 있냐, 빨간색 가느다란 선 51선이네. 51선. 51선. 좀 더 진한 거는 61선. 그러니까 왜냐면 진한 거는 우리가 보는 보통 60일 121선이고 서양에서는 60일 120일보다는 50일 100일 200일 이렇게 보더라고. 뭐 그거야 뭐 그네들 선호도니까. 근데 딱 오늘까지도 딱 51선에 닿네. 아직 61선은 아니고. 그리고 얘가 지금 음전환 돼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볼게요. 음전환. 얘가 지금 음전환이 돼 있거든요. 얘가 양전환 되려면 요 세 개를 잡아먹어야 되잖아요. 요 세 개 잡아먹으려면 수치가 몇이에요? 여기 써 있죠? 3019. 여기에요. 3019가 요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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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서부터 줄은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음전환이고, 왜냐면 여기서부터 보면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얘를 넘기면 되는데 그렇게 멀지 않죠? 지금 여기니까 얘는 음전환이지만 얘는 그렇게 멀지 않은데, 야, 여기 이동평균선이 여러 개가 겹쳐 있어 갖고 이것 뚫으려면은 만만치가 않네. 그 다음에 일봉은 parabolic 오늘 양전환 시켰네요. 자, parabolic 이제 여기서 시작해요. 그동안은 이렇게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던 거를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던 거를 좀 밑에서 시작했네. 예, 그게 단점이네. 밑에서 시작한 게 단점이에요. 그리고 구름대는 아직도 저 위에 있고요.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 여기서 이 양봉을 보면 엄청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종가만 연결하면 그냥 제자리예요. 제자리. 이거 후행스팬은 현재의 종가를 26주 전으로 돌려놓은 거잖아요. 근데 캔들 깨 있고 여기 거리가 멀고 그다음에 구름대 안으로 기어 들어와 있고 또 여러 가지 보조지표가 여기에 parabolic도 있고 조금 버겁긴 하겠네. 근데 지난주에 양봉의 꼬리에 엄청난 강력한 힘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힘이 그냥 곧장 꺾일 것 같지는 않아요. 미국이 그렇게 빠졌는데도 그냥 오늘 쳐 올리잖아. 왜? 네 마녀의 날을 대비해서 포지션을 구축해놨는데 꼭 그날까지 계속 올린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보름 전, 한 달 전에 구축해. 왜냐면 이게 3개월짜리잖아요. 선물 옵션이, 선물이 옵션이 한 달치지만, 그러면 한 달 전, 두 달 전부터 어떻게 뭐 숏, 뭐 풋, 콜 이런 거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합성을 해놨을 텐데, 선물만 보면은 그 뭐랄까 매수 포지션이 많아요. 근데 풋 옵션 보면 또 하방을 또 많이 구축해놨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금액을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안 해봤고, 어쨌든 네 마녀의 날 그날 이번 주가 만기니까 지난주부터 계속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기네들 이 극대화를 위해서, 또는 뭐 손해봤던 거는 뭐 본전을 위해서.
자, 근데 여기서 얘가 양전환, 얘가 지금 음전환이 지금 7개 돼 있잖아요. 7개. 지금 일봉, 주봉, 월봉 양전환 된 거 하나도 없어요. 변한 게 없어. 그냥 등락만 하고 있는 거지. 얘를 넘기려면 얘를 넘어야 되거든요. 얘가 3060이에요. 3060. 그러니까 여기거든요. 여기. 그 다음에 얘는 저점은 여기니까. 그래도 아직도 밑에가 가깝죠? 3060을 넘기려면 일단 3000 넘어야지. 3019 일봉 양전환 그거 넘어야지. 좀 첩첩산중이에요. 그 다음에 불가능에 가까운 지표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주봉, 월봉입니다. 월봉 음전환 두 개 돼 있죠? 그럼 양전환 넘기려면은요 3300 넘어야 돼요. 요거 넘어야 돼요. 요거. 3300. 지금으로부터 330포인트 올라야 돼. 지금 여기서 150포인트 올랐거든요. 앞으로 300포인트 올라야 돼. 사상 최고치를, 그러니까 사상 최고치가 나오지 않으면 얘는 양전환 안 돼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이번 반등은 기술적 반등에 불과한 거고 이미 거대한 추세는 이미 하락 추세로 돌아선 상태다. 그러니까 단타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하루가 대세상승 대세하락일 수가 있죠. 뭐 일주일 동안에 대세상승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거는 단기적인 중기적인 포지션에 따른 급등락의 반복이고 뭐 완력이고 이런 거지, 큰 추세는 이미 하락으로 다 돌아섰다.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서 300포인트 더 올라가지고 얘가 3300을 넘잖아요. 그럼 얘가 빨간색이 쫙 생기겠죠. 이 세상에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큰 양봉이 생긴 거야. 이거 엄청난 거예요. 이게 300포인트가 넘어요. 이 양봉으로 치면. 그런 유례없는 일이 벌어지지 않는 한 얘는 음전환이 안 변해요. 그걸 염두에 두시고 일봉 그러니까 뭐 일봉이나 아니면 30분 보고 매매하시는 분은 물론 이런 거랑 상관없겠지만 어떻게 자기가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 매매다 그러면은 요거를 알아두면 되겠어요. 주봉은 혹시 양전환 될 수도 있어. 3060은 한 100포인트는 오를 수 있어요. 90포인트 오르면 되겠네. 90포인트. 3060은. 근데 3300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코스피 200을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200은 코스피랑 거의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지금 음전환 3개 돼 있고, 하지만 코스피는 2개 돼 있는데 얘는 3개 돼 있어 갖고 양전환 되는 게 조금 더 낮아요. 일봉도 음전환 돼 있고요. 양전환 음전환 바뀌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웃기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레버리지는 코스피랑 똑같아요. 다른 것보다도 월봉도 비슷해. 근데 이제 주봉이 골 때려. 주봉이요. 얘가 음전환이 2개 됐어요. 주봉이. 그 다음에 양전환 되려면 얘를 넘어야 돼. 즉 얘를 넘어야 돼. 얘가 뭐예요? 사상 최고치. 아니면 얘를 깨거나, 지금 여기 와 있죠? 이 정도잖아요. 지금 얘를 깨거나 얘를 넘거나 해야 돼요. 지금 코스피 200 같은 경우는요, 얘거든요. 왜냐면 얘가 음전환이 하나 크게 되고 양전환, 그러니까 음전환이 크게 되고 음전환 작은 게 몇 개 안 됐어. 근데 좀 전에 보셨듯이 얘는 7개야, 7개, 7개. 이 중에 3개 넘는 거 만만해. 근데 얘는 2개야, 2개. 근데 3개를 넘기려면 사상 최고치를 넘어야 돼. 이거. 그러니까 같은 이거 잠깐만요.
코덱스 레버리지라는 게 코스피 200을 추종하게 어떻게 설계가 된 거 아니에요. 오징어 게임 설계하듯이. 근데 코스피 200이랑 코덱스 레버리지랑 주봉 삼선전환도로 치면요, 전혀 엉뚱하게 생겼어요. 왜냐면 미세하게 종가를 넘겼냐 안 넘겼냐에 따라서 2개 됐느냐 7개 됐느냐가 차이니까. 그래서 이 코덱스 레버리지 주봉이 양전환 되는 거는 코스피 3300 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돼요. 즉 기술적 분석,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하는 거는 파워 게임 하면서 뭐 외국인이 이길 수도 있고 개인이 이길 수도 있고 그거는 몇 주간의 상관이니까. 근데 지금 7개월, 8개월, 6개월, 1년을 봤을 때 이 월봉은 그러니까 이미 대세 하락으로 굽어서 하락 중에 큰 반등하는 거다. 과거에도요, 3년 빠질 때 중간에 1년 반등한 적도 있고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걸 감안하시기 바라고요. 월봉은 안 봐도 되겠죠. 월봉은야 뭐 코스피 200이랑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셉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엄청 센데 오늘 조금 불리한 게 생겼어요. 자 볼게요. 제가 주봉을 얘기하면서, 주봉을 먼저, 이건 주봉 먼저 얘기할게요. 주봉을 얘기하면서 마지막 음전환이 3개가 됐기 때문에, 짧은 게 3개 됐기 때문에 이거 양전환 되기가 쉽다 그랬는데 진짜 양전환 됐죠? 요거 왜냐면 이게 3개 작잖아요. 됐어요. 그 다음에 오늘 두 번째가 되고 있죠. 자, 이 반면에 이제 일봉을 볼게요. 일봉을 보면요, 얘가 오늘 플러스가 안 났었을 때는 어저께까지는요 3개가 이거야, 이거 맞죠? 그렇잖아요. 근데 오늘 양전환 하나 추가했죠. 그러면 음전환 값이 여기로 올라왔겠죠. 요걸로, 요 3개로. 음전환 값이 몇이에요? 749야, 749. 오늘 몇이에요? 763이야. 얼마 차이예요? 1,400원 차이네. 1,400원. 만약에 오늘 종가 기준으로 1,400원을 내일이나 모레나 합쳐서 빠져갖고 763에서 749로 빠지면 얘 음전환이 돼요. 음전환. 이렇게 음전환. 그러니까 얘는 오늘 플러스 난 건 대단한데 조금 불리해졌다. 음전환 되는 게 쉬워졌단 말이에요. 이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얘가 없었을 때는 양전환 되려면 얘를 넘었어야 돼. 세 개를 넘기려면. 그래갖고 가다 말고 가다 말고 그래. 근데 종가를 살짝 깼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음전환이 여기가 아니라 이제 얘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양전환 되기가 쉬운 거야. 이게 작으니까. 그러니까 그 삼선전환도는 작은 게 세 개가 붙으면, 아니면 뭐 두 개는 중간짜리인데 하나가 뭐 납작이가 붙었잖아요. 그러면은 역전되기가 쉬우니까 긴장해야 돼요. 얘도 지금 잘 가고 있는데 일봉에서 오늘 그 새로운 양전환을 추가했기 때문에 오늘 얼마 올랐죠? 오늘 1,000원 올랐죠? 700원 올랐나요? 그럼 500원짜리가 붙었네. 왜 그러냐면요. 여기 밑에 걸 볼게요.
전날 금요일날 이거 마이너스 200원이에요. 근데 오늘 700원 올랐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얼마짜리예요? 이거 500원이에요. 500원. 궁금하면 500원. 500원. <laughs> 그러니까 얘는 지금, 자, 여기서 쉬어볼까요? 쉬어봅시다. 양전환 되는 거. 자, 보세요. 얘가 마지막 양전환이죠. 그러면 얘가 그 다음에 양전환이죠. 그잖아요. 종가니까. 그 다음에 얘죠. 그 다음에 얘죠. 그래서 제가 다 줄을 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1,400원 빠지면 얘 음전환 된다니까. 물론 이럴 수는 있어요. 물론 이럴 수는 있어요. 아이고, 일봉이 어디 갔냐? 아이고, 너무너무 확대시켜 놓으니까. 이럴 수는 있어요. 얘가 또 몇백 원짜리 또 붙여, 이렇게. 그러면 양전환은 또 음전환 또 얘로 올라오죠? 얘가 아니잖아요, 이제 이렇게. 그럴 수는 있어요. 그래도 여기서 큰 걸 내지 않는 한 얘는 좀 주춤될 수 있고 역전당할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 너 조심해라. 방심하지 말아라. 자, 이번엔 곱버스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4일 동안 오르는 사이에 얘는 4일 동안 빠졌겠죠? 이게 뭐니, 이게. 이렇게 볼대 세웠다가 이렇게 빼는 거 뭐야? 너 이거 왜 올렸니? 이렇게 이 짓을 할 거면서. 그냥 게임하는 거야, 게임. 근데 얘가 음전환 되려면, 얘는 아직 양전환이에요. 음전환 되려면 요 세 개를 먹어야 되죠? 요거란 말이에요, 요거. 어딘가 찾아볼까요? 자, 마지막 음전환 얘란 말이야. 그럼 얘잖아, 얘. 얘야, 얘. 얘가 마지막 음전환이거든요. 요렇게. 마지막 음전환의 두 번째 거, 이게 두 번째 거, 여기, 요거예요, 요거. 얘가 아니에요. 얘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네. 야, 이거 좀만 더 밀면 음전환 음봉 팍 받겠다. 완전히 드라마틱한 음전환을 박을 수도 있어요. 자, 일봉을 보면 구름, 뭐, 볼린저 밴드는 벌어지려다 다시 좁혀지고, 그냥 중심선, 그냥 두 달 동안 여기서 놀았는데 다시 나가려다가 집 나갔다가 돌아온 거야. 집 밖에 나가니까 고생하지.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가 안 벌어지잖아요, 이거. 자, 주봉. 주봉도 음전환, 이게 좀 불리한 거라니까. 이게 납작이가 있으면은요, 세 개가 작잖아요. 그러면 얘란 말이야, 얘. 얘가 어디예요? 얘예요, 얘. 내가 선을 그어놨어. 이거 얼마 안 남았네, 이거. 얘가 몇이에요? 2195원. 오늘 얼마? 오늘 얼마지? 2225원. 30원, 30원 차이니까 35원 빠지면 음전환돼요, 주봉이. 물론 주종가가. 주중에 해봤자 소용없어요. 자, 근데 월봉은 엄청 멀어. 월봉은 얘가 세 개잖아요. 그러면 얘를 깨야 되거든요. 얘 깨야 돼요. 마지막 음전환의 두 번째 거. 그럼 얘를 깨야 돼. 지금 여기야. 아직은 위쪽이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요, 거의 코스피가 한 3,000, 한 200, 한 5, 60 정도 가야지 음전환 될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 차트는 볼린저 밴드 상위 밴드가 좁혀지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 했다가 다시 가는 그런 뭐랄까 설계가 맞다고 봐요. 저는 아직은 멀쩡합니다. 아니 후행 span을 봐요. 이렇게 올랐으면 이 정도 빠지는 거는 빠질 수 있잖아요. 언제까지 계속 올라? 이때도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반등했다가 또 죽이잖아요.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죽였다가 또 올라가고 이런 식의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다. 아이고, 그냥 넘어가 버렸네. 마지막 거, 마지막 차트. 네, 이게 곱버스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파워게임이에요. 이때는 풋 살자, 풋 먹자, 그다음에 곱버스 먹자 하다가 이번엔 이거는 뭐냐면요. 콜 먹자, 곱버스 죽이자. 이거야. 그러니까 그냥 등락이에요. 등락 과정. 그래서 큰 의미 없는 거. 다시 그냥 놀던 대로 다시 돌아온 거예요. 추세도 없어 지금은. 자, 오늘 장 마감 정리를 하면 아시아 아까 봤죠? 홍콩 같은 경우 뭐 1.6%나 폭락을 했는데 우리도 물론 처음에는 마이너스 났어. 미국이 날싸게 빠졌으니까. 근데 완력으로 끌어올려. 근데 이 짓이 며칠째? 3일째. 3일째 아시아 약하고 말건 미국이 빠지건 말건 우리는 그냥 올려. 왜? 그들의 포지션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끌어올리는 거야. 완력으로 끌어올리는 거야. 할 말 없는 거야, 이거는. 우리는 price taker야. 그들은 마켓 메이커야. 그들이 가격을 정하는 거야. 그들이 올리면 우리는 따라가면서 쫀칙 먹고 뭐 깨지고 이러는 거죠. 근데 이번에 포지션은 아마 네 마녀의 날, 이번 주 목요일 날 quadruple witching day 그날에 맞춘 어떤 포지션에 따른 그들의 어떤 지수 만지기, manipulating, 예, 그러니까 조작이죠, 조작, 지수 조작. 뭐 아니고 시장에 항상 공정 가격만 있나요? 완력으로 만들어지는 가격도 있지. 자, 오늘 마감 방송 요렇게 마치고 월요일 좋은 월요일 잘 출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플러스 4포인트니까 종가를 보면 콜, 풋 다 그냥 꽝. <laughs> 꽝이다, 꽝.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뒤통수 인사 항상 드리는 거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이제 핑걸파마 이따 머리 좀 스트레이트로 풀어볼까? 예. 예, 음악을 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한 주 좋은 출발 되길 바라면서 제가 축복을 내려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채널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주식하는 사람들은 주식하는 쪽, 부동산은 부동산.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